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요즘 남자 머리 추천 좀 많이 해주세요 라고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날씨가 조금 이제 추워지고 겨울이다 보니까 남자분들 겨울에 할 수 있는 머리 스타일을 추천을 드릴까 합니다. 겨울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머리 기장을 짧게 해야 예쁠까요? 길게 해야 예쁠까요? 이 질문은 잘못된 거예요. 그냥 추우니까 머리를 기르는 게 맞는 거고 더우니까 머리를 자르는 게 맞는 건데, 본능적으로는 가을 이상부터는, 가을, 겨울, 봄에는 애지간하면은 머리를 짧게 하는 것보다는 기장감이 조금 있는 스타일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하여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전문 용어가 무엇이 있느냐? 첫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시는 가르마 스타일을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공유, 이동우, 박보검, 이종석, 김우빈, 홍종현 요런 분들이 가장 많이 했습니다. 어, 특징이 있다면은 모질이 두껍고 모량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같은 가르마 스타일 했을 때 초라하지 않고 볼륨 있고 조금 빵빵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르마를 하지 말아야 할 모질이 있다면은 방금 말씀드린 반대예요. 모질이 얇고 모발이 별로 없는 분들, 숱이. 왜 그러냐면은 같은 머리 했을 때 굉장히 없어 보이고 축 처져가지고 진짜 되게 없어 보여요. 그래서 모발 자체가 되게 얇고 기장이 조금 나와도 비어 보이는 분들은요, 기장을 조금 쳐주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가르마 펌과 흡사하지만 다른 저의 머리 스타일인 에즈 스타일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주관으로 봤을 때 장기용 씨가 있습니다. 장기용 씨가 에즈 스타일을 정말 잘 소화했어요. 그분이 기장감이 조금 살짝 짧은 이런 에즈 스타일을 했었는데 넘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는 저의 스타일에서 이마에 대한 노출을 정말 한 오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만 하시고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부담 없이 스타일을 낼 수 있는 겨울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추천을 좀 해드렸고요. 기장감 같은 경우에는 층이 조금 있는 게 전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즈 스타일을 하게 된다면 너무 긴 것보다는 가르마 스타일보다는 조금 짧게 하는 게 여러분들께 예쁘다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볼륨 매직을 해서 자연스럽게 넘기는 소프트 투블럭 댄디컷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 굉장히 무난한 스타일이기도 한데요. 그 머리를 했을 때 멀티적으로 스타일을 많이 낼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에즈 스타일, 가르마 이렇게 넘어가는 스타일, 그 손질을 좀 잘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뭐 다이렉트 고데기. 다만 조건이 있다면은 그 소프트 투블럭 댄디 스타일 했을 때 볼륨 매직이 좀 되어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모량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손질을 좀 할 수 있으면은 정말 여러 다방면의 스타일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스타일을 여러분들께 이 날 춥고 겨울에 할 수 있는 스타일로 어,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이 세 가지 스타일 마음에 안 들 수 있겠지만 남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인기 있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세 가지 추천해 드려봤고요. 겨울이기 때문에 기장을 조금 길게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고요. 대한민국 청년들 아, 파이팅이고 독도는 우리 땅이고 모두 함께 웃고 지내봅시다. 안녕.